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 후반이 된 남자예요. 요즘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사람과 만나고 있어요. 이모처럼 푸근한 사람을요. 그럼 제 이야기를 썰이모 채널에만 살짝 제보해 볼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저는 사남매의 막내로 자랐어요. 그 시대에 복받은 집안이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고 지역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었어요. 엄마는 저희를 키우면서 아버지의 사업을 도왔고 아이들을 다 돌봐줄 여력이 되지 않아 집에 가사도우미가 함께 살았죠. 부모님은 구십이 다 되었는데 지금도 사이가 엄청 좋답니다. 저는 국립대학교를 가게 되었는데 같은 학교에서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지금의 아내죠. 딸 하나, 아들 하나 낳고 정말 잘 키웠어요. 저는 대도시에 있는 큰 기업에 취업했고 재미있게 일하고 있었어요. 집안도 좋지, 애들도 잘 크지. 제 잘난 맛에 취해 살고 있었죠. 대기업 다니면서 연봉도 오르고 일도 잘했어요. 하지만 대기업이란 곳에 저만 인재인가요? 저와 같은 레벨에 있는 직원이 수두룩하죠. 회사에서 명예퇴직 신청하라는 공고가 왔어요. 마침 그 시기에 와이프의 형부가 공공기관에서 일하고 있는데 어느 날 정보 하나를 주더군요. 나라에서 어떤 사업을 진행할 건데 이 사업이 대박이다. 그런데 자격증을 따놔야 한다. 어서 사이버 대학에서 공부해서 자격증을 받아놓으라고 말해주더군요. 일 년간 아내와 공부를 해서 둘 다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리고 사업 신청을 했어요. 비영리로 업종으로 등록을 했어요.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사업자 등록증이라는 걸 받아봤어요. 이 사업이 나라에서 운영하는 거라 안정적이긴 한데 큰 수익은 나지 않거든요. 하지만 지긋지긋한 회사 생활에서 벗어나 나만의 사업체를 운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더 컸답니다. 제가 하는 사업은 사람이 가장 중요해요. 사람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저는 영업에는 문외한이고 처음으로 사장이 되고 나니 모르는 것 투성이었어요. 하지만 하나씩 배워나가다 보니 정말 재밌고 보람된 일이더라고요. 그런데 평생 여자라고는 아내만 알고 지내던 제가 아주 큰 실수를 했습니다. 이미 제 소문은 지역에서 크게 퍼졌지만 유튜브 썰이모 채널에 고백할게요.
네, 저는 외도를 했어요. 제가 하는 사업과 연관 있는 업종이 있거든요. 그 업체 사장과 사랑을 하게 되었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일 때문에 전화 통화를 하게 됐고 만나서 일 처리를 하는 일도 잦아졌죠. 어느 날 사모가 전화를 하더니 저녁을 같이 먹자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파트너십을 맺어 나름 친분도 있고 앞으로 사업도 쭉 같이 할 테니 와이프에게는 회식 있다고 둘러대고 업체 사장과 저녁을 먹었어요. 우리 사업장이 잘 돼서 그쪽 사업장도 매출이 늘어난다고 소개 많이 해달라고 하면서 좋은 분위기에서 식사를 마쳤죠. 저는 술을 무척 좋아합니다. 하지만 사실 술은 약해요. 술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무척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술을 마시면서 사장이 고백하는데 남편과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억척스럽게 일하고 집에 가면 녹초가 되는데 돈 좀 번다고 집안일을 안 하냐고 꼰대같이 잔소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주변에 오십 대 후반부터 은퇴한 남편들이 좀 되는데 집안일도 잘하고 나가서 돈 버는 부인을 위해 준다는데 자기는 집에서도 무수리같이 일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부부관계도 안 한 지 오 년이 넘었다고 했어요. 술이 들어가니 속에 있던 말이 줄줄 나오더라고요. 제 아내도 애들 교육시킨다고 정신없고 코 골고 잔다고 등 돌리고 잔치 오래됐다고 했어요. 우리는 밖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집에서는 대우도 못 받고 있냐고 하면서 마주보며 웃었어요. 그때 업체 사장과 뜻이 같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곧장 모텔로 향했죠. 우리는 정말 뜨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솔직히 잘 맞기도 했고요. 하지만 가정이 있는 우리는 매일 보고 싶은 마음에 선을 넘는 행동을 했어요.
여러분은 써리모의 영상을 재미있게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정말 그러지 말아야 했는데 우리의 사이를 들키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탄탄했던 제 사업은 향세가 되었어요. 정말 동네가 떠들썩할 정도로 소문이 퍼졌고 그 사장과의 관계도 정리하게 되었어요. 우리의 불꽃 같은 사랑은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 사장은 한동안 사업을 하다가 어느 날 폐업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업장에서 집까지 거리가 좀 됩니다. 제 아내는 그 일을 지금도 모르고 있고요. 아내는 자격증만 따놨지 저랑 일을 같이 해본 적이 없어서 제 사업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전혀 모르거든요. 일단 그 일을 알고 있는 직원들에게 입단속을 부탁하고 보너스를 두둑히 준 뒤 직원을 교체했어요. 그때 새로 들어온 팀장님과는 지금도 잘 지내고 있어요. 저보다 열 살이 많은데 일을 야무지게 잘하고 계세요. 그리고 한 분이 직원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분을 이모라고 쓰겠습니다. 그분은 제 사업에 필요한 자원, 그러니까 사람을 정말 많이 데리고 왔어요. 어디서 그런 에너지가 나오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모는 너무 성실했고 마음씨도 착했어요. 게다가 제 사업에 큰 도움을 주고 있으니 저에게는 보물과 같은 존재죠. 이모 때문에 제 사업이 유지되고 있는 게 사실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모는 하루 종일 사람을 만나고 다니고 저희 사업장에 데리고 옵니다. 몇 년 전에 있었던 불미스러운 일로 제 사업이 한동안 항세였지만 이모가 애써 준 덕분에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었어요. 이모는 아이들이 어릴 때 남편이 하늘나라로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 어린아이 두 명을 데리고 돈이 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엄마에게 기쁨을 주는 착하고 똑똑한 아이들을 둬서 별 걱정 없이 지냈다고 합니다. 그 자녀들이 지금은 돈도 잘 벌고 고생하는 엄마를 끔찍하게 위해준다네요. 이모가 착하게 살아서 복을 받는가 보다 생각했어요. 이모는 나이는 많지만 너무 귀엽습니다. 건강하고 밝고 사랑스러워요. 그런 이모가 일도 잘하니 이모를 공주님 대하듯 하고 있어요. 이모는 저와 취미가 같습니다. 바로 술 마시는 거요. 저는 이 지역에서 쭉 사업을 하고 있는데 소문이 안 좋기 때문에 이모와 둘이 술을 마실 수 없어요. 같이 일하는 팀장님은 술은 못하지만 꼭 같이 자리를 만듭니다. 남자 하나에 여자 둘이요. 그래야 남들이 보기에 이상하지 않으니까요. 제 사업에 도움을 주는 이모는 여기저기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더라고요. 하지만 저와 비밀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업장에 가서는 일을 못하고 있어요. 저요, 사실 또 떳떳하지 못한 행동을 했어요. 이모의 한을 풀어줬거든요. 이모는 저보다 일곱 살이 많아요. 한 번은 술자리에서 아이들이 어릴 때 남편을 잃고 한 번도 남자를 만난 적이 없다고 하더군요. 이제 경제적으로도 안정이 되었으니 남자친구 하나 만들면 좋겠다고 하는데 저는 이모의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차렸습니다. 같이 일하는 팀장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엄청 머리를 썼어요. 이모가 뭐가 필요한지 알았고 저는 이모가 있어야 사업을 할 수 있으니까요. 저는 이모에게 따로 연락을 했어요. 그리고 주말에 이모를 태우러 갔어요. 그리고 우리의 최종 목적지에 도달했어요. 이모는 사별한 지 삼십 년이 넘었는데 수절하지 못한 죄책감에 울더라고요. 하지만 이모를 달래주고 안아줬습니다. 이모같이 예쁘고 선한 사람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요. 이모는 나랑 쭉 함께 해야 하고 일도 재미있게 나갈 수 있을 거라고 했어요. 이모는 애들 아빠에게 미안한 마음을 내려놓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언제든 연락 주라고 내가 이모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겠다고 했어요. 우리는 이제 밖에서 술 마시지 않아요. 업무를 마치자마자 모텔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사랑을 나누고 술을 마시죠. 지난달에는 이모가 새로운 사람을 여섯 명이나 데리고 왔어요. 일도 사랑 두 마리 토끼를 꽉 잡은 이모에게 얼마 전 보너스를 챙겨줬어요. 우리 사이에 뭐 그런 게 다 있냐고 웃는 이모를 안아줬죠. 이모 없으면 나는 뭐 먹고 살아. 이모, 내 옆에 꼭 있어줘 하며 어리광을 부리기도 합니다. 이모를 사업적으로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한평생 성실하게 일해온 우리 예쁜 이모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거니까요.